네, 어떤 자연수로 육십오, 삼십팔을 나누면 모두 이가 남는다. 이러한 수 중에서 자, 가장 큰 수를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자, 이 어떤 자연수, 자, 이 수를 얘기하는 거고 그 중에서 가장 큰 수를 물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어떤 자연수를요, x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럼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은, 자, 지금 이 x로 육십오를 나누었더니 자, 이가 남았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또 같은 이유로 자, 이 x로 삼십팔을 나누었더니 나누어 떨어졌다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 지금 약수와 배수 부분을 배우고 있지 않습니까? 약수와 배수가 되려면은 자, 나누어 떨어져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해주면 되느냐? 자, 이를 애초에 이렇게 빼주면 어떻습니까? 나누어 떨어지겠죠. 자, 애초에 이를 빼주시면은 나누어 떨어지는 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 아이가 얼마입니까? 육십삼이고요. 자, 얘는 삼십육이 되는 거죠. 자, 해서 자, x는 육십삼의 약수가 되고요. 삼십육의 약수가 되니까 육십삼과 삼십육의 뭐가 됩니까? 공약수가 되는 거죠. 자, 그런데 가장 큰 수를 물었으니까 우리는 뭐를 구하면 됩니까? 최대 공약수를 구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육십삼하고 자, 삼십육 최대 공약수 한번 구해봅시다. 자, 뭐로 가볼까요? 네, 삼으로 가봅시다. 이십일, 네, 십이. 자, 또 삼 되죠? 자, 칠, 사가 되어서 자, 최대 공약수는 요렇게 삼하고 삼을 곱한 게 최대 공약수가 됩니다. 그죠? 정답은 구가 되겠네요.